쪼꼬동자에 따라와 마지막 여정이 시작된다.
와, 이리 와라, 이리 와. 온다, 온다, 온다. 이리 와.
선생님, 여긴 어딘가요?
여기 강화 항산도.
항산도.
여기가 염화강이야, 염화강. 그러니까 바닷물하고 강물하고 합쳐지는 곳이 여기야. 그래서 강화 민물장어, 바닷장어 같이 이렇게 나오잖아. 강화. 아, 그래서 저 다리를 기준해서 저쪽으로는 김포, 이쪽으로는 인천. 행정상으로 이렇게 나눠지지. 동서사방에 인사하고 강물과 바닷물에 인사하는 거야. 이제 동해바다는 인사했으니까 서해바다 인사해야지. 음.
서해 바다에 인사를 드린다. 마지막 기도인 만큼 선생님의 표정에서 진지함이 느껴진다.
그런 거는 아까 기도할 때는 잠깐 기도했는데 조용히 이 기운이 되게 좋긴 해요.
네. 아, 진짜요?
예, 좋아요. 좋은데 이 시끄럽게 하지 말라네요.
아, 시끄럽게 하지 말라 그러셔서. 알겠습니다.
그동안 여기가 좀 말이 많았나 봐요.
음.
좀 시끄러운 일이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시끄러운 일도 또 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조용히 기도하고 가라고 하시네요.
삼 일 동안 참 많은 곳을 가셨어요.
아, 여러분들 많이 갔죠? 아, 김수로 왕릉부터 시작해서 전태산, 태백산, 뭐 정동진, 뭐 국사선앙당, 뭐 대갈, 대관령 국사선앙당, 그리고 또 고려산, 또 여기 또 황상도,
천태산, 대관령, 어, 정서진.
또 정서진까지.
아, 정말 많은 데를 갔다.
아, 많은 것이 왔습니다.
삼 일 동안 기도 다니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전국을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건 처음이고요. 네, 많은 것을 느꼈어요. 아까 전에도 그랬지만은 방울부채만 있다고 해서 어, 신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는 거 알았고요.
음. 네.
꼭 징을 두드려야, 북이랑 징을 두드려야만 신이 오는 게 아니니까
음. 음.
이렇게 또 알려주시는 게 참 신기하고 또 많은 걸 또 배웁니다. 죽을 때까지 배우는 것 같아요. 또 어디서든 또 신이 가라고 하면 가야죠. 예.
어디든지 간다. 따라와.
어, 따라와야죠. 따라가야죠. 따라갑시다. 따라와.
쪼꼬동자 따라와 삼 일의 기도 여정 소감이 어떠신가요?
가게 된 동기는 이제 산을 돌고 물을 돌을 때 다 각자 산마다 물마다 지역마다 이 신에서 영험을 주고 직금을 주는 게 다 달라요. 네. 이게 전안에 있을 때는 느낌을 받지만 또 자연으로 가서는 더 큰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쉽게 그래서 음, 영양제 같은 엑기스 같은 그런 이제 기운이 좀 들어오시거든요. 제 목적은 느껴봐라.
기운이 다 다르다. 동해 바다에서 얻는 기운과 거기서 내가 또 감동을 받았어. 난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제 자기가 이제 악사 있었잖아.
그죠.
어, 그런데 거기다가 이제 동해바다 용왕님한테 풍류를 올려드렸잖아. 어. 난 생각도 못했어요. 너무 감동받았지. 내가 지치지 않고, 어, 힘들어도 힘든 표현을 한 번도 안 하더라고. 아, 이제 뭐 됐구나.
이렇게 집중적으로 기도하러 간 건 처음이실 텐데 안 힘드셨나요?
이렇게 기도로 집중적으로 가는 건 처음이고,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했는데 마음이 어땠냐면은 좀 후련했어요.
음.
후련하고 속 시원했어요. 느낀 거는 어머니가 대단하다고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어느 부분이 또 그랬어요?
저는 물론 이제 굿할 때만 많이 뵙고 이제 행사할 때마다 뵙고 한 건 있는데, 이제 내가 기도를 드리고 내가 하는 거 보니 하니까 느낀 거는 뭐냐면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하, 이거를 어떻게 하지? <laughs> 일찍 일어나야 되고 추워도 해야 되고 손이 얼든 말든 그거 꼭 해야 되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 아, 그거 진짜 이게 일상이 그렇다는 게 또, 또 기도를 한다는 게 아, 너 저는 좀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네.
네.
새롭게 오신 신령님에 대해서 얘기 부탁드려요.
하, 좀 많은 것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시-, 새로운 신령님도 오셨고 팔선녀님.
아, 선녀님 올 때 뭐 아주 뭐 끼, 끼, 기침을 추잖아. <laughs> 끼, 끼 부리는 여자 춤.
근데 그거를 내가 느꼈던 게
그런데 너무 창피한 거야. <laughs> 아니, 느닷없이 선녀님이 들어가고 뭐 허리 돌려가면서 춤을 추는데, 아, 너 또 그럴 땐 좀 사람이 느낌이 있잖아.
<laughs>
어, 어, 오셨구나.
아, 그쵸.
여신, 여신이 오셨구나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는, 아, 아 참, <laughs> 그러더라.
좀 느꼈던 거 뭐냐면은 내가 이제 신을 받기 전에는 뭐 희한한 게 이쁜 거 되게 좋아했어요.
네.
뭐 옷 같은 것도 신발 같은 거 나도 모르게 구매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음. 어, 진짜.
근데 그게 이유가 있었던 거였어.
이 사람이 뛸 때는 몰라도 신이 와서 신의 행동을 할 때는 잘 모르는데, 이제 그렇지 않을 때는, 쉴 때는 되게 이제 몸이 아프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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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어, 그럼 발바닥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뭐 어깨도 아프고 많이 아프지. 보니까 좀 즐기면서 어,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고 즐기면서 하니까 좀 마음은 좀 편안했죠. 쟤도 하면서. 음. 모든 제자님들이 다 그렇게 하잖아.
그쵸.
음, 일구월심으로. 뭐 신도들, 물론 내가 잘 돼야 신도가 잘 되고, 신도가 잘 돼도 내가 잘 되는 일이잖아.
그쵸.
그런 잘 되기 위해서 한 거지. 그러니까는 지역은 또 다른 데로 갈 수가 있지만 제일 먼저 뿌리부터 찾고 줄기 찾고 잎 찾고 열매까지 맺게끔 만드는 게 우리 이제 제자의 역할이잖아.
그쵸.
하여튼간에 이번에 가고 이제 삼월 달에 또 가요.
네.
또 다른 지역에 또 신령님들이 기다리고 계시다고.
오, 지역 지역마다의.
어, 어, 지역 그 때마다, 음, 때마다 기다리신다고.
네. 네네네. 음.
그래서 음, 을사년에는 아마 음, 전국을 다 투어를 할 것 같습니다. 음, 신투어.
신- 아, 진짜 말 그대로 신투어네요.
<laughs> 어, 신투어를 할 것 같습니다. 일부는 이제 쪼꼬동자님한테 맞는 지역부터 문을 열어야 되잖아.
그쵸.
어, 그때 문 열고 또 그분들의 또 그 신하고 어떤 신명하고 또 연결고리가 된 데가 있어.
네. 첫 번째. 오,
어, 연결고리가. 그래서 요걸 자꾸 연결을 쇠사슬처럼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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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리를 다 져야 완성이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을사년에는 신투어를 좀 할, 한 계획입니다. 그런 계시도 받았고, 음, 또 신 아들이자 또 아들이니까, 음, 내가 죽어서 없더라도 어머니는 이렇게 하셨는데, 또 이렇게도 하셨는데, 이렇게도 하셨는데, 이렇게도 하는데, 이거를 내가 지금 쪽집게 가해를 해주는 거라고.
친아들이시니까. 네. 음, 음.
나는 하나하나 내가 다 어떻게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해서 얻어진 거잖아.
그쵸.
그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지 나는. 신딸들이나 신자식들은 내가 경험한 거, 내가 느낀 거, 또 다 내가 요약을 해놔서 엑기스만 주잖아.
엑기스만 주시네요. 네.
내가 쪽집게 가해를 해준다고 쉽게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쪼꼬동자님도 이제 기초를 잘 닦아놔야.
그쵸.
우리가 뭐 신령님한테 축원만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음.
뭐 책만 열두 시간 붙잡고 있으면 뭐래.
아, 그쵸.
응.
네.
열두 시간 책만 붙잡고 있으면 뭐래.
한 시간 쪽집게 가야 하는 게 낫지. 빨리 가게끔 해주는 게 아니라 기초를 잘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신엄마야. 알았지?
네.
음, 쪼꼬 동장님 힘들어도 힘들단 말 안 하고 잘 즐기고 있고 잘 노력하고 있고, 노력하는 사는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잠깐만. 초코 먹어도 돼?
쪼코, 그럼 너도 동자냐? 나도 있다.
네.
<laughs>
초코 먹을래?
나 쪼코 싫어해.
<laughs> 야.
하여튼간에 이제 한 삼월 달에는 신투어를 할 겁니다. 예. 그때 또 봬요. 어, 우리 아들 많이 격려해 주시고요. 아니 여러분들이
엄마 그다.
음, 맛있다.
네.
어머니이자 신어머니인 손이화 선생님에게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직은 되게 서툴어요.
그럼 잘하면 그, 그 쇼하는 거지.
네. 네. 제가 잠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귀찮은 것도 되게 많고 막 그러는데, 그거를 엄마는 사십 년 동안 했는 거잖아. 여기 와서 많이 울었어요. 이 집 딱 지었을 때. 왜 지금 좀 계속 이제 생각해 보니까는 엄마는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로 간 거예요. 뭐 돈이 많아서 뭐가 많아서 이 집을 지은 게 아니라 진짜 그 산속에 있는 이제 야산부터 시작해서 어떤 여자가 화장실도 없고 차가운 물에 수도꼭지 하나로 시작을 하셔가지고 그것도 판잣집에, 그 말이 판잣집이지 그게 원래 창고예요. 굿당을 가서 초 살 돈이 없어서 어, 남은 초를 몰래 가지고 <laughs> 가셔가지고 그래서 키셨고 또 바칠 게 없어서 손을 태워서 바치기도 했고 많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못하겠어. 근데 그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심되게, 진실되게 기도하고 진실되게 할 수 있는 거. 근데 엄마처럼이라도 아니라더라도 따라가겠죠. 따라왔듯이. 신을 받은 지 아직 일 년이 안 됐는데도 좀 느낌이 좀 많이 왔어요. 신도 한 명 한 명들이 그 해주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저는. 근데 엄마는 저보다 몇십, 몇백 명이잖아.
그쵸.
어, 뭐 그것까지 어떻게 했는지도 또 그렇고. 굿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고 이 분들을 어떻게 잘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재수를 줄까, 어떻게 아픈 사람들은 어떻게 해줄까. 진짜 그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진짜로.
그러니까 쪼꼬동자도 애 많이 쓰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고, 이번에 이제 산 돌고 물 돌고 하면서 많은 걸 많이 느껴요. 느껴지고 보통 행동부터 틀리고 음. 기도하는 것도 틀리고 그렇죠. <laughs> 기도 축원을 아침에 축원할 때 보면 나는 주방에 있어요.
네.
주방에 있는데 막 신나, 나도 막 <laughs> 많이 신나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젊으니까 음, 기운이 좀 좋잖아.
그쵸.
음, 그러니까 축원 소리도 틀리고 그렇더라고. 부럽다. <laughs> 쪼동자 따라와.
쪼꼬동자 따라와. 다시 안 맞았잖아. 다시 하나 둘 셋. 쪼꼬동자 화이팅!
따라와. 쪼꼬동자 따라.
따, 아니 따라와 이렇게. 하나 둘 셋. 쪼꼬동자 따라와. 이렇게 하라고. 하나 둘 셋 하면 쪼꼬동자 따라와라고.
음, 오지마. <laughs>